안녕하세요. 빅데이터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사랑을 받아서 멤버십과 홈페이지가 개설되었습니다. 현재 구독자님들 모두에게 로또믹스 홈페이지에서 매주 무료 조합번호 나눔을 하고 있기 때문에 멤버십이 되신다고 해서 큰 혜택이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을 하면 로또믹스만의 배지가 주어지고 멤버십 회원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로또믹스 홈페이지에서는 분석 보고서가 제공되고 심층적인 분석에 의한 조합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고 보니 차이점이 좀 많이 있네요. 컨텐츠 제작에 도움이 되고 알고리즘 분석의 발전을 위해 멤버십 가입해 주시고 영상을 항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회원이 되든 안 되든 저에게는 모두가 가족 같은 분들이고 모두가 소중한 인연이기에 구독자님 모두가 대박나길 기원합니다. 유튜브 구독자님이라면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회원가입 후 누구나 무료 조합번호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일반 회원님들에게는 필터로 걸러진 재수만 배제되고 나머지 번호들 중에서 랜덤으로 생성된 10조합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멤버십 등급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메가 회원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로또믹스 홈페이지에서도 멤버십 회원의 자격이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배지가 부여됩니다. 이 배지는 로또믹스 채널에서 댓글을 남기거나 라이브 방송 시 배지가 제공되고요. 로또공의 번호대별 색깔처럼 가입기간별로 배지의 색이 달라지게 됩니다. 멤버십은 로또믹스 페이지에서 분석 보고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분석 보고서에는 기초 분석, 기본 분석, 심층 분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속에서 빅데이터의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고 진실되게, 투명하게, 정직하게 보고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고된 분석을 보고 개개인의 의견을 더해서 각자의 당첨번호를 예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로또믹스의 꽃, 바로 머신러닝 조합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머신러닝 조합기는 로또의 가장 중요한 핵심 엔진입니다. 매주 홈페이지에서 이 조합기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재수와 기초분석이 적용된 10개의 조합번호가 생성됩니다. 단, 조합번호는 직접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셔야 됩니다. 기가회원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이전 등급의 혜택이 전부 포함되고 머신러닝 조합기와 AI 조합기 두 가지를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조합기의 차이는 고정수를 넣고 분석을 하느냐 넣지 않고 분석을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로또믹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고정수를 넣으시거나 본인이 간직하고 있는 행운의 숫자를 고정수로 넣은 후 알고리즘 조합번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테라는 제외수에서 기본 분석 그리고 심층 분석까지 추가된 분석 조합으로 머신러닝 조합기, AI 조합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로또믹스에서 선별한 딥러닝 조합번호 10조합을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심층 분석까지 포함되어 있고 로또믹스에서 선별한 조합번호까지 받을 수 있다 보니 한층 더 높은 기대값으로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추천드리는 등급입니다. 페타 등급은 머신러닝과 AI 조합기의 무제한 제공과 더불어 제외수, 기본 분석, 심층 분석, 간격 분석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로또믹스에서 제공하는 딥러닝 조합번호 20조합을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페타 이상의 등급도 있으나 장기간 프리미엄 등급이므로 유튜브에서는 신청이 불가능하고 홈페이지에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로또믹스 홈페이지에서 등급 신청 후 결제하게 되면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하실 수 있지만 유튜브 댓글에 쓰이는 배지와 멤버십 회원 영상 제공이 빠지게 됩니다. 그럼 무료 조합과 멤버십 조합 중 결과가 좋은 쪽은 어느 쪽일까요? 무료 조합이든 멤버십 조합이든 빅데이터의 분석으로 만들어진 조합입니다. 멤버십 조합에는 많은 필터가 적용되다 보니 그 적용에 적중하지 못할 경우 무료 조합에서 당첨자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알고리즘 필터의 적용이 적중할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확실히 줄어들기 때문에 상위 당첨의 길에 훨씬 쉽게 들어갈 수 있고 당첨자 또한 많이 나오게 됩니다. 본인이 판단하기에 적합한 기준으로 멤버십 등급에 가입하시는 게 가장 좋은 등급입니다. 상위 당첨을 향해 가는 길, 그 길에 로또믹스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